Everybody say 성경적 세계관 하나님의 목적을 알게 해. Everybody say 성경적 세계관 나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네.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께 영광, 오직 영광. 웨민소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간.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께 영광, 오직 영광. 웨민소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간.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힘써 알자. 하나님께 영광, 오직 영광. 웨민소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간.
큐!
제구 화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보물.
웨민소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세계관이란 말의 뜻과 성경적 세계관이야말로 가장 좋은, 가장 완벽한 세계관으로서 우리 삶의 기준이 되고 방향이 되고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 나누었죠. 사람마다 국가마다 세계관이 있는데 천차만별이고 구구각색인데다 대부분 무신론적이고 진화론적이고 혼합주의적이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는커녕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따지면서 서로 잘났다고 싸우니 평화 헌장이나 불가침 조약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지금도 여러 곳에서 서로를 죽이는 전쟁이 끊이지 않잖아요. 세계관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에게 특정한 과제를 수행하도록 명령하고 목적을 따라 살게 하며 도덕적 판단의 근거까지 제공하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나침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성경적 세계관을 갖는다면 고장난 나침반으로 방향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세계관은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하는 기준이에요. 내 생각은 이래. 네 생각은 틀렸어. 나를 따르라. 당신은 참 올바르네요. 당신의 사상을 따르겠습니다. 와, 철수의 의견을 들으니 반장감이다. 등등 우리가 하는 말 속에 세계관이 자리 잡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세계관은 목숨과도 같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성경을 근거로 한 세계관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과연 새 생명을 얻은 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잘못된 세계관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마저 잃게 만들어요. 교회 다닌 사람이 왜 저래? 저 사람 때문에 난 예수 안 믿을 거야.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혹시 이 웨민소 공부하는 여러분이 친구로부터 그런 말 듣고 사는 건 아니겠죠? 사람을 만나거나 영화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다른 세계관을 만나게 돼요. 세계관은 전염되고 전파되는 특성이 있으니까 어떤 세계관이 올바른 세계관인지 잘 알지 못하면 큰일이 벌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사람은 창조된 피조물이 아니라 진화해온 동물이다 라는 진화론적 세계관을 갖게 되면 모든 게 우연히 이루어진 거고 힘 있는 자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잘못된 가치체계를 갖게 돼요. 그야말로 약육강식이 맞다는 무시무시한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히틀러처럼. 그뿐인가요? 세계관을 살피지 않고 만화나 영화를 보고 게임을 하게 되면 세속주의, 혼합주의, 쾌락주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실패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경고한 대로 이 세대를 본받아 살아갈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Oh no!
오죽하면 안점식 교수라는 분은 세계관 싸움이 영적 싸움이다 라는 말을 했을까요?
웨민소 친구들 안녕? 내가 지금 뭘 쓰고 있는지 알아? 바로 성경적 세계관 안경이야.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번 볼까? 하나님의 세계관, 즉 성경적 세계관을 갖게 되면 첫째, 우리의 모든 사고와 삶이 통일성을 갖게 돼. 살아가는 방식이 흔들리거나 지저분해지지 않는 거지. 둘째, 성경에서 말하는 생활이 선한 생활이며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것인지 알게 돼. 셋째, 모든 생각과 판단이 옳은 방향으로 인도함 받으며 넷째, 매사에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르게 되어 저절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게 돼. 이 성경적 세계관을 갖게 되면 어린 나이에도 자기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다볼 수 있어. 자연히 천직을 찾아 수행하게 되어 돈에 미치거나 권력에 미치지 않게 되는 거지.
자, 오늘로써 웨민소 제일 문과 답을 마치면서 이것 한 가지는 잊지 말기로 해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의 관점보다 우월한 가치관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만약 하나님의 생각을 외면한 채 세상 정신의 영향을 받아 비성경적 세계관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고귀한 성품은 물론 최고의 이상과 도덕적 가치, 심지어 인간성이라고 부르는 것마저 잃어버린 채 비참한 존재로 타락하고 만다는 걸 명심하면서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대로 하나님을 힘써 알자.
하나님을 힘써 알자.
오늘이 핵심 포인트. 핵심 포인트 일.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옳은 방향으로 인도한다. 핵심 포인트 이. 비성경적 세계관의 영향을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잘못된 가치관에 빠질 수 있다. 핵심 포인트 삼. 성경적 세계관을 갖게 되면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르게 되어 저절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게 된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 잊지 마! 웨민소 퀴즈! 다음 중 성경적 세계관에 해당되는 걸 찾아봐. 첫 번째, 천직을 찾아 수행하게 된다. 두 번째, 물질적 성공을 최우선 목표로 삼는다. 세 번째, 세속적 가치관에 따라 살아간다. 네 번째, 자신의 능력만을 믿고 의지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샬롬!